반음은 건반에서 가장 가까이 붙어있는, 건너뛰지 않고 바로 옆에 붙어있는 애가 반음이야. 차례대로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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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반음이야. 여기 부분에 검은 건반이 하나가 빠졌어. 지금 여기는 보면은 흰색, 흰색 사이에 검은색 하나 있지.
네.
흰색, 흰색 사이에 검은색. 근데 흰색, 흰색 사이에 검은색이 지금 없어요. 없는 부분이 미파랑 시도 두 군데인데 여기가 바로 붙어있지. 그래서 여기는 반음이야. 그럼 얘는 반음이지? 저거는
반음.
여기서부터 띠디디디디디디 여기까지 중에서 검은 건반은 빼고 반음이 어디 있어?
여기.
거기랑?
여기.
그렇지. 온음이 뭐냐면 반음 간격, 반음 간격을 더하면 여기가 온음이야. 검은 건반을 껴서 반음 더하기 반음이 온음인 거야. 반음 더하기 반음은 온음. 얘는 반음이지? 그럼 또 여기는 반음, 반음, 요 사이는 온음. 이제 반음,